아유, 이제 두 박스째 가네.
두 박스가 끝나가지.
끝나가네. 아, 적당한 것 같은데 양념도 그치?
음,
신기하네. 그러니까 20kg에 무 다발무 그거 다발무가 두 다발, 가시 세 다발, 가시 세 다발.
음,
그다음에 파 20kg에 파 한 단이라 그러더라고.
음,
물어보니까 파 얼마나 넣으면 좋아요? 그랬더니 20kg에 파 한 단, 갓 한 단, 그다음에 무는 다발무 그거 두 단, 세 박스에 두 단.
음.
딱 적당한 거야. 이제 감을 잡았어, 이제 내가.
감을 잡았어?
<laughs> 이번에 감 잡았어.
감 잡았어?
아, 20. 내가 그냥 대충 대충으로 한 그 정도 하면 되겠구나.
음,
그렇게 살라고 했었거든.
음,
이 정도는 사야 되겠구나. 그러고서 물어보니까 맞더라고.
음,
그리고 마늘 한 접. 마늘 한 접에서 조금 모자라는데 마늘 한 접.
음,
그리고 생강 한 봉지. 1kg인가? 생강 한 봉지 1kg인가 그럴 거야. 아이고, 찌끈한 거 하나 담아야 돼. 이걸 이렇게 다 해서 주시니. 그렇다고 이 올해 배추값이 되게 비쌌대.
음, 음,
근데 여기 안민농이 참 신뢰로운 게 더 받지 않아. 작년하고 똑같이 받았어.
음.
올해 배추값이 비싸대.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서도 한 박스에 35,000원인가. 하여튼 그렇게 안 비쌌어. 그러니 얼마나 싸.
음.
그러니까 고생하면서도 별로 남는 게 없지. 그분들은. 신뢰를 쌓으시는 거지, 신뢰.
아, 남는 게 되니까 하는 거야.
아, 그러기는 한데 이게 육체 노동이 엄청 심한 거잖아, 이게.
음, 음,
근데 이제 판로가 딱 확보가 되니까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그렇게 페이스북으로 이제 이걸 써본 사람들은 아는 거야.
음, 음,
아, 여기가 믿을 만한 곳이구나.
음, 음,
그게 중요한 거지. 그 신뢰, 딱 신뢰관계.
음.
근데 거기다 대고 뭐 왜 파란 ip사귀가 많냐 뭐 또 막 그런 소리를 하고 막 응? 근수 늘리려고 그랬냐 막 이런 사람들도 있나 봐. 에휴, 농사 짓는 거 생각하면 진짜 그냥 아무 소리 말고 먹어야 되는데. 응?
야, 사람들이 입이 있는데 어떻게 말을 뭐 안 할 수가 있냐?
아무 소리 말고 그냥 아니 그렇게 불만을 하려면 자기가 직접 눈으로 보면서 시장 가서 고르면 되지.
아무 소리 안 할 수가 있냐? 응. 아니, 자기 입으로 자기가 말하는데 그걸 누가 말려?
아니 물론 뭐 얘기할 수는 있지.
그럼 <laughs> 누가 말려 그거를?
얘기할 수는 있는데 이제 오해받으니까 좀 속상하다고 그러시더라고.
아, 원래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.
그치? 그런데 또 뭐 모든 사람이 다 내 맘 같을 수는 없잖아.
그냥 그러니라고 해야지.
모든 사람이 다 또 내 맘 같을 수는 없잖아. 그지?
그럼.
강의 평가 나왔을 때 참 막 엉터리로 막 아니 막 속상하고 막 속상하고 어.
아, 각자 생각을 말하는 거야, 그냥. 깊이 생각 안 하고 그냥 하고 싶은 생각 그냥 막 말하는 게 사람이야.
음, 음, 음.
보통 사람이 그렇지 뭐.
자,
한 통이 채워진 거야?
공기사.
오케이, 알았어.
아우 너무 꽉 찼나? 조금 좀 비워야 되나 이거? 너무 꽉 찼나?
얼만큼 쳤는데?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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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찼나?
얼만큼 쳤는데? 아니야. 적당하네 뭐.
아유,
적당하네. 적당하네. 아이, 맛있겠다.
아이고, 너무 꽉 차 있나?